오늘로 예정됐던 문재인 대통령과 윤석열 대통령 당선인의 회동은 실무적 협의가 마무리되지 않아서 일정을 다시 잡기로 했습니다. 미루기로 한 이유에 대해서는 양측 합의에 따라서 밝히지 못함을 양해해 주셨으면 좋겠어요.
지금은 이명박 전 대통령 사면이 아니라 민생 회복을 논의해야 됩니다. 이명박 전 대통령 사면을 반대합니다. 전직 대통령이 중범죄로 수감되고 얼마 지나지 않아 사면되는 상황을 관행처럼 반복해서는 안 됩니다.
윤석열 당선인은 서울중앙지검장 시절 이명박 전 대통령을 수사하고 기소한 장본인입니다. 직접 수사하고 기소했음에도 사면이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것이라면 윤석열 당선인 본인이 대통령이 된 뒤에 직접 책임 있게 하시기 바랍니다.
기존의 청와대로 윤석열 당선인이 들어갈 가능성은 제로입니다. 용산을 포함해서 지금 여러 개의 후보지를 놓고 저희가 검토 작업을 진행 중에 있습니다. 워낙 그 청와대라는 곳이 구중궁궐로 느껴지기 때문에요. 들어가면 국민들과의 접점이 형성되지 않고 그리고 소통 부재로 흐르는 경우가 많았습니다.